<laughs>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허봉랑 선교사입니다. 저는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살고 있고 부흥회 일정과 선교를 위해서 한국 잠깐 나왔다가 이 사랑밭으로 함께 와서 오늘 기도의 시간을 갖게 돼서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2절로부터 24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기다린다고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순교적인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데, 그 영접하는 것은 내가 영접하고자 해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선물, 믿어지는 믿음을 받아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우리 예수님, 나의 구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알지도 듣지도 못하고 구원과 상관도 없고 이방인이었지만은 하나님이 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유대 땅에 보내셨으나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셨고 그를 믿는 누구보다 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특혜를 부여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함을 입었고 예수님을 통하여 죄의 사함을 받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 믿음으로 살게 되었고 이렇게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교회 들락날락하는 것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예수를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구원이 이룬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자기 신앙의 재점검을 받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을 가리켜 말씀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을 몹시 하나님을 믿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기 위하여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완전히 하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알고부터는 생명을 내어놓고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눈이 어두워서 앞을 잘 못 보고 글씨를 잘 못 쓰게 되는 것은 다메섹 도상에 쓰러졌을 때 빛이 그 눈에 강하게 와 닿았기 때문이었고, 그 다음에 이것을 답답하고 안타깝고 또 보기도 흉하고 능력도 행하고 말씀도 증거하는데 자기 눈이 찔벅찔벅 하니까는 이거 아무래도 좀 인간적으로 안 좋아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눈 좀 낫게 해달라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족하다고 더 이상 기도 안 해도 된다고 말씀하시고 세 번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그를 치유해 주지 않고 그냥 그대로 뒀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갈라디아 교인들은 눈이라도 뽑아서 사도 바울이 주고 싶다고 말씀을 했고, 에베소 교회에서 생명을 걸고 눈물을 3년 동안 울면서 그들에서 기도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이 온 세상 그 무엇보다도 죽어가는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데 온 마음을 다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났는지 나는 알 수 없다고. 그런데 성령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오늘 어딜 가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일이라면은, 주님의 기뻐하신 일이라면은 가야 되겠다 이래 결정한 일에도 내가 가면은 어려움을 당하고 시험을 만나고 손해가 있다 이러면 안 갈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말을 빌리면은 가는데 환난과 결박이 기다린다 하나 곧 죽음이 기다리는 거죠. 근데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런 문제를 문제시하지 않는다. 내 생명이라도 내어놓을 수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 하고 교회는 다닌다 하면서도 내게 어떤 불리한 일이 있을 때는 가차없이 교회를 떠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종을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언제 봤냐는 듯이 모른다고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진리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됐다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절대로 뒤로 돌아서거나 흔들리거나 부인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댕기는 사람하고 예수 믿는 사람하고 차원이 다르고, 예수를 믿어도 성령을 받은 사람하고 안 받은 사람하고 다르고, 성령 받은 사람도 충만히 받은 사람하고 신앙이 식어져 버린 사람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입니다. 아무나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착해서 선해서 마음이 고와서 하나님이 택한 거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몹쓸 그대로, 죄악 그대로, 더러운 그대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부끄러워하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셔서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 시간까지 비틀거리는 우리의 손을 굳게 잡으시고 어린아이 걸음마 시키듯이 하나님 앞으로 이끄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유튜브 앞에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미 택하셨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요동하지 말고 오늘 여러분이 기도의 제목을 자녀를 통해서 형제를 위하여 부모를 위하여 올린 이 기도의 제목이 여러분 마음속에 그 간절한 중심을 하나님께 먼저 드렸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헛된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내가 부르짖었다고 금방 응답되는 것도 있고 하루 후에 되는 것도 있고 10년 후에 되는 것도 있고 100년 후에 되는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내가 너희 후손들에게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를 주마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너무 고생하고 애를 먹고 수고하는 가운데 더 이상 고통을 견딜 수 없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들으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기억하셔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 이끄실 때는 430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약속하셨고 기도했는데 기다렸는데 때를 하나님만이 아시는 때, 하나님만이 하시고자 하시는 때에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는 하되 이루어지는 건 하나님의 고난에 있으니까 간곡한 기도, 전적인 기도, 의심 없는 기도, 믿어지는 기도, 기다리는 인내의 기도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역할 여러분의 그 간곡한 기도, 영혼의 절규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한 가지 이제 비유를 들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 남편 되는 분하고 나는 약혼한 시절이었습니다. 약혼을 하고서 남편이 하는 말이 나는 어디 깊은 산골에 들어가서 40일 금식을 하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예수님이 나 40일 금식하지 어째 사람이 40일 금식하겠느냐고. 그러니까 아니야, 난 죄가 많아서 40일을 해야 돼 그러길래 아니 죄가 많거나 말거나 그런 소리 말아요. 40일 어떻게 금식을 해요? 이랬더니 그 평안도 박치기쟁이에다가 권투선수의 고집쟁이라 말을 안 듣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1960년도 얘기입니다.
결혼을 하자고 했는데 약혼자가 40일 금식을 들은다고 하니까 교회에서 수근수근해요. 40일 금식하면 죽는다고. 40일 금식 잘못하면 이단된다고. 전부 걱정스러운 소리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죽는데요, 이단된대요. 그래도 고지 안 듣습니다. 그 양반은 산골의 깊은 곳에 갔고 나는 그날 또 교회에서 기도가 아니라 생떼를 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안 죽게 했어요. 살아서 나랑 결혼식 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이게 뭡니까? 사흘 금식도 힘든데 40일이 뭐예요? 그때 우리나라에선 40일 금식한 사람이 두 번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양반이 40일 들어간다는 게 나는 얼마나 놀래고 교회도 놀랬습니다. 그런데 40일 금식을 들어간 다음에 나는 생명을 걸고 살려달라 살려달라 소리만 했습니다.